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모의고사 고일 수학 이십팔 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읽어보면 에프에이를 다시 F함수에 넣었을 때 에프에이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에프에이가 두 번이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저는 에프에이를 치환을 해서 간단하게 나타낼게요. 저는 t로 치환을 해서 에프티는 t, 즉 t는 에프에이가 되는 거죠. 여기서 주의할 것은 에프티는 t 이렇게 한 문제만 푸는 것이 아니고 t는 에프에이도 풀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한 문제, 두 문제를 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에프티는 t를 먼저 풀어볼게요. 자, 괄호 안에 있는 t가 x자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t가 이보다 작은지 이보다 큰지 모르기 때문에 두 군데 다 다 넣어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함수에다 넣어보면은 이티 더하기 이는 t, 그럼 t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여기서 또 주의할 것은 지금 나온 t가 원래 x자리에 있었으니까 이보다 작은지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이보다 작기 때문에 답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아래에 있는 함수 쪽에 또 넣어볼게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칠 티, t가 되겠죠. 한쪽으로 옮겨주면 육이고 인수분해 하면은 이어서 t는 사가 나와요. 역시 또 주의할 점은 지금 나온 t가 두 번째 함수에 넣었기 때문에 이 이상인지 확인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역시 사도 이 이상이니까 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단계에서 t는 마이너스 이와 t는 사가 나왔으니까요. 이 단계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단계는 t는 에프에이, 우리가 에프에이를 t로 치환을 했는데 바꿔서 얘기하면은 에프에이가 t거든요. 그래서 첫째, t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이를 풀어주고 첫 번째 함수에다 넣어주면 이에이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 이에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답이 나왔을 때는 원래 a가 x자리에 있었으니까 x의 범위 만족하는지 이보다 작은지 확인해 주시고 지금 이보다 작기 때문에 답이 됩니다. 답이니까 표시 하나 해둘게요. 두 번째, 또 a를 두 번째 함수에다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십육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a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열여덟이 영이 되겠죠. 자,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럴 때는 바로 근의 공식 하는 것보다는 판별식을 살짝 해봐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해보면은 영보다 작거든요. 실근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a가 마이너스 이라는 애 하나가 나왔어요. 자, 두 번째, 아까 t가 사도 나왔었죠. 그래서 에프에이가 사인 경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a는 미지수기 때문에 두 함수에 다 넣어줘서 이 에이 플러스 이가 사, 이 에이는 이, a는 일이 되고요. 잠깐 올라가서 다시 보면은 첫 번째 함수니까 x가 이보다 작은지, 지금 나온 a가 이보다 작죠. 그 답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함수에다 넣었을 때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되네요. 삼, 사. 그래서 a는 삼 또는 사가 되고 둘 다 이보다 크기 때문에 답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일, 삼, 사까지. 문제에서는 모든 a의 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와 일, 삼, 사 더해주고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